또는 고객이 어떤 니즈가 있는가, 이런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현재 고객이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가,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뭐 어떤 고객은 다른 현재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 서비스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고 니즈를 충족하기도 하고, 또 반면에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죠? 방치하기도 하고, 그죠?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S가 이제 솔루션이에요. 그러면 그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풀어줄 것인가, 해결할 것인가. 그 고객의 니즈가 있는데 그 니즈를 우리는 어떻게 충족시, 충족시킬 것인가. 그거든요. 근데 그, 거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, 현재 기존에 지금 전혀 없는, 진짜 완전 새로운 거는 사실 거의 없어요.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거의 없어요. 거의 없고, 지금은 기존에 있는 제품, 서비스를 좀 더 새롭게, 좀 더 그러니까 자기다움을 만드는 거예요. 좀 더 이렇게 새롭게 막 바꿔서 고객이 원하는 거를 좀 더 더 충족시키기 위해서 바꾸는. 그래서 나다움, 나, 나만의 차별화, 차별화를 시키는 게 중요해요. 그게 솔루션. 그 다음에 이제 S가 scale-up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비즈니스 모델 이거 하다 보면 나오는, 나오는 것 중에 하나, 하나 다 알 수 있는 건데, scale-up 해가지고 scale-up은 어, 지금 만든 그런 솔루션 있잖아요. 그 솔루션을 어떻게 고객한테 그런 가치를 전달하고, 어떤 방법으로 고객을 접근하고, 또 어떻게 마케팅하고, 그래서 어떻게 성장해 나갈 것인가, 그런 내용들. 맨 마지막 T가 이제 팀이에요, 팀. 그래서 혼자, 지금은 이제 처음에는 혼자 시작할 수도 있지만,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점점 점점 이 숫자가 늘어나기도 하잖아요, 그죠? 그리고 처음부터 어, 창업팀으로 해서 두세 명이서 같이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과연 어, 그 팀을, 팀빌딩이라고 해서 팀을 구성해서 그 팀이 지금 앞에 설명했던 그런 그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, 그런 것들을 보거든요, 사업계획서에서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지금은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게끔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예전처럼 뭐 회사 소개 뭐 해가지고 막 제품 서비스 마케팅 뭐 재무계획 막 이렇게 하, 까지 안 하셔, 안 하시더라도 지금 오늘 할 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부분만 나름대로 정립이 좀 돼 있으시면 이제 그런 내용들을 이제 써나가는데 기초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